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회사를 다니거나 어떤 일을 할 때 프로젝트 관리를 해야 될 상황이 발생할 수 있죠. 자, 그럴 때 각 과업의 시간을 측정해야 되는데 시간을 측정하기가 상당히 쉽지 않습니다. 자, 그때 사용하는 프로젝트 관리 도구 기법 중에 하나인 PERT, 프로그램 평가 및 리뷰 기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ERT는 주로 규모가 큰 프로젝트나 연구개발 작업에서 사용되며 불확실성이 있는 일정을 관리하는 데 특히 유용합니다. 과거 경험이 아예 없는 새로운 유형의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일정을 예측할 때 쓰는 도구죠. 만약에 과거에 비슷한 경험이 있는 프로젝트라고 하는 것은 CPM이라고 하는 Critical Path Method 기법을 활용을 하고, 이 PERT는 과거 경험이 없을 때 특히 사용이 많이 되죠. 자, 그러면 PERT의 주요 개념을 설명을 드릴 텐데 단계들이 있죠. 자, 활동, 그다음에 완료 시간, 활동 네트 다이어그램, critical path, 또 마지막으로 활동의 확률 분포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자, 그 중에 우리는 완료 시간까지 어떻게 계산하는지 이번 시간에 다뤄볼 텐데요. 자, 활동이 있죠. 활동. 활동 중에 보면은 최적 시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최적 시간은 영어로 이제 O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어떤 활동을 완료하는데 가장 짧게 걸릴 것으로 예상되는 시간을 말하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가장 가능한 시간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평균적으로 걸리는 시간, 예상 시간을 말하는 거고, 최악 시간은 말 그대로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오래 걸릴 것 같은 예상 시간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영어로 최적 시간은 O, 가장 가능한 시간은 M, 최악의 시간은 P, 이렇게 약자로 다루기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각 과업의 완료 시간을 계산하는데 이 세 가지 시간 추정을 사용해서 완료 시간을 계산합니다. 공식이 있죠. 여기 지금 보시면, 예. 완료 시간은 가로 열고 O 최적 시간 더하기 그다음에 숫자 4 곱하기 가장 가능한 시간인 M 더하기 최악 시간 P를 다 해주고요. 그 다음에 괄호 닫고 나누기 6으로 하면 각 과업의 완료 시간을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예시를 한번 볼까요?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어떤 과업이 있어요. 활동은 4가지로 했습니다. 문서 작성, 발표 작성, 슬라이드 제작, 일정 조정. 자, 그럼 문서 작성을 보면 최적 시간, 가장 빠른 시간은 얘가 1시간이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평균 시간은 2시간, 가장 오래 걸린다고 했을 때 최악 시간은 3시간으로 뒀어요. 자, 그럼 계산을 어떻게 한다고 그랬습니까? 계산은 최적 시간 더하기 그다음에 숫자 4 곱하기 가장 가능한 시간 M 더하기 최악 시간 P 괄호 닫고 나누기 6으로 하면 된다 그랬죠? 응? 아, 2시간이 걸리는구나 라고 이제 우리가 각 활동의 완료 시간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긁어내면 마찬가지로 3시간, 4시간, 2시간 이렇게 나오겠죠. 그럼 이걸 모두 더해주면 뭐예요? 자, 이 프로젝트의 어떻게 보면 전체 시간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자, 뭐 어렵지는 않습니다만 또 복잡하게 하려고 그러면 복잡하게 다룰 수는 있어요. 자, 이것이 과거의 경험이 없는 프로젝트의 일정을 관리할 때 PERT라고 하는 기법을 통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수고하셨어요.